안녕하십니까.
이 올림픽공원 마홀로 나무가 있는 곳들 잘 알죠.
24년 8월 30일. 내일이면 또 8월이 마지막이네요.
생생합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졸업사진을 찍었던 곳인데 봄이었어요. 그날 날씨가 굉장히 화창했고 진달래가 만개한 때였습니다.
참 직장생활 한다는 거는 별별 별별 얘기를 다 들어야 됩니다.
가을에 올림픽공원은 좋을 것 같아요.
뭐 공장장이 야,
홍일선님은 일본에 계시는데 태풍이 올라오는 중이라는 이곳 일본 마스야마에 용기 내서 왔습니다.
니는 일하지 마. 돈 줄게. 회사 가서 놀아.
아직은 조용합니다.
아니 뭐 이게 자동차 외차 밴드에서 공장장이 이게 찾아다니는 얘기입니까?
강풍과 폭풍뿐마다 사상 최강의 태풍이라는 기사를 읽었습니다.
<laughs> 야, 듣다 듣다 이런 소리도 듣습니다.
생각보다 무사히 잘 지나가 주길, 소담님 조심히 잘 있다 오시기를 바랍니다.
사람 말이란 거는
Sunshine in my soul, 배영배 지음.
한번 뱉으면 끝인 것 같아요. 그 말하기 위해서 그만큼 생각도 한번 더 해야 되고 3, 4 일어나야 되는데 뭐 좀 쉽지는 않습니다. 저도 제가 말을 함부로 할 때도 있지만 말이란 게 중요하다는 게 세상 또 요즘 또 느껴집니다. 내 한마디에 누구는 상처받지 않을까. 근데 주변 말을 이렇게 아무리 자기 부하 직원이라 해도 말한 거에 대해서는 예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짜증낼 때나 특히 사람이 짜증낼 때 그래도 짜증만의 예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서로 간에 누군가에게 싫은 소리 한다 그래도 예의를 다해서 싫은 소리 하는 거하고 그냥 막 막무가내 식으로 싫은 소리 하는 거하고 차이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다 사람마다 <laughs> 싫은 소리 들어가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암만 뭐 맷집이 강하든 뭐 멘탈이 강하든 다 좋은 소리 듣지라고 칭찬받고 싶어하고 뭐 제뿐대로 그렇습니다. 뭐 저는 만약 내가 위로 올라갈수록 만약 내가 누군가를 뭐 최고의 정점에 선다면 만약에 그날 출근을 한다거나 바라본다면 매일매일 그 사람의 오늘 좋은 점 뭘까 찾아보려고 할 것 같습니다. 하려고 해보고 싶습니다. 제가 뭐 저 성인군자가 아니기 때문에 막상 이렇게 뭐 해보지만 말은 이렇게 하지만 쉽지는 않죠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떤 걸 이끌어 간다면 참 이상적이라 생각하는데 막상 저도 인간인지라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. 마음속으로 삭이고 저도 상대방이 싫은 냄새가 나면 싫어합니다. 좋은 냄새가 나면 좋아하고. 아, 이거는 상대적인 것 같아요. Give and take. 감정도 give and take다. 장의차인가? 뭐 장의차를 아, 장의차네요. 아, 우리 회사 쪽으로 가는 장의차는 잘 없었는데 뭐 글쎄요. 참. 집 아파트 옆에 장례식장인데 크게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한 번씩 있는 장례차들을 보면 나도 저게 갈 건데 참 아등바등 산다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다 하나죠. 뭐 말은 이랬지만 저도 하나 그 하나는 죽는 겁니다. 뭐 하나님 나라를 가는 거죠, 이거 보면. 근데 살아갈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최고 되기 위해 살고 마음을 다해서 살고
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.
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제 늘 생각할 모토는 재밌게 살자. 내 하루가 어떻게 되든 재밌게 살자. 그걸 실천하려고 너무 노력합니다. 내한테 암시도 많이 걸고 저도 똑같은 인간이죠. 다 뭐 우리가 뭐 다른 인간이 있겠습니까? 외계인, 아직까지 뭐 외계인을 보지 못했지만 외계인 없는 가정에서 우리 다 그냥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입니다. 피조물. 뭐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뭐 제가 뭐 삼성 이재용이랑 뭐 별반 다르겠습니까? 아, 돈이 뭐 많죠. 삼성 이재용은. 저는 없지만 뭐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모토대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누구나 자기만의 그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있는데 제 모토는 재밌게, 왜 재밌게 하고 싶었어요. 근데 막상 그게 잘 안 돼요. 가면 뭐 이 기업은 뭐 이윤을 창출하는 집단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참 얽히고 얽힙니다. 때로는 저게 아닌데 말은 못하겠고 그런 거 보면 직장생활 초창기 때부터 생각했던, 바꾸지 못하면 네가 그 자리에서 바꿔라. 근데 그 얘기를 직장 초임 때는 그게 현실처럼 느껴졌는데 막상 직장생활 해보니까 막 그냥 제가 제 위치라도 바꿀까? 아닌 것 같아요. 아닌 것 같아요. 냉정하게 얘기해서. 그러니까 처음에 그 느낌이 없어요. 아, 아따. 날씨 좋네요. 이제 진짜 가을입니다, 가을. 저번 주 일요일과 아버지 벌초와 이번 주 민정 벌초 사이에 와, 날씨가 금방 가는 것 같아요. 올해는 열대야 40일이었답니다. 뭐 보통 제 기억상으로는 한 2주 에어컨 틀면 끝나는데 올해는 한 달 넘게 틀었어요. 그러고 보면 우리가 하루 앞을 알 수 없는 겁니다. 예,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여러분의 생각대로, 여러분의 느낌대로, 여러분의 소신대로 그렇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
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신호위반 과속
예, 이상입니다. 백승호.